자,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은 그 오른쪽에 보게 되면 거기 두 번째로 이제 제가 해놓은 게 뭐냐면은 이 내부 에너지라고 하는 게 누구만의 함수다? 온도만의 함수다. 또 그 밑에 뭐가 나오냐면은 엔탈피가 나오죠. 이 엔탈피도 마찬가지로 누구만의 함수다? 온도만의 함수다. 이 온도만의 함수다라는 얘기는 얘네들을 변화시킬 수 있는 거는 누구밖에 없다? 온도밖에 없다. 그러니까 중요한 내용이거든요. 반드시 알고 계세요. 이거. 요거는 시험 문제로 굉장히 자주 출제되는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무조건 알고 있어야 되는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문제가 어떻게 나오느냐? 문제에 보게 되면은 막 장황하게 수식도 주고 막 그러면서 장황하게 막 두 줄, 세 줄 해서 길게 해놔. 길게 해놓고 전제 조건이 뭐냐? 온도가 일정하다는 조건을 줍니다. 등온이라는 조건. 자, 그리고 복잡한 수식을 주고 맨 마지막에 물어보는 게 내부 에너지나 엔탈피의 변화량이 얼마냐 물어보, 물어보죠. 계산할 필요 하나도 없죠. 이 경우에 등온이라는 말 나오면 이 경우에 얘네들은 무조건 얼마? 영이다. 계산할 필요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복잡하게 생각, 이거, 이거 뭐 식이 복잡하니까 딱 보고서 아, 문제 어렵겠네. 건너뛰지 말고 문제 조건이 뭔지 그거를 잘 살펴보고 문제를 푸는 게 중요하다. 그쵸? 자, 그리고 이제 화학에서, 화학공학이나 화학에서 많이 다루는 게 바로 뭐죠? 뭐예요? 이 엔탈피죠. 음, 엔탈피. 내부 에너지보다는 엔탈피. 그 엔탈피의 정의는 어떻게 되느냐? 내부 에너지에다가 뭐 피브이 일까지. 그러니까 뭐 우리가 물 끓이면은 온도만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나중에 증기가 어떻게 돼? 들썩들썩 되죠. 뚜껑이 열리고 막 닫히고. 그러면은 그때 가지고 있는 것, 즉 뭐냐면은 요 이 그 일까지 합쳐서 우리가 엔탈피라고 정의를 했고, 앞으로 이거를 훨씬 더 많이 쓸 겁니다. 그 밑에 이제 관계식 같은 경우에는 그거는 그 나중에 그 유체 열역학적 특성에서 좀 볼 텐데, 요거 이제 미분 형태로 나타내게 되면 요렇게 되겠죠. 미분 형태로 나타내게 되면. 근데 이제 디유가 어떻게 주어진다? 티디에스 마이너스 피디브이로 주어지니까 이제 요거하고 요거하고 없어지고 어떻게 주어져요? 티디에스 더하기 브이디피로 주어진다 라고 하는 거. 즉 뭐냐면은 여기서도 뭐 잘 알 수 있듯이 얘네들도 보게 되면 이 디유라고 하는 거는 음. 디유라고 하는 거는 씨브이 디티로 주어지고, 그 다음에 엔탈피라고 하는 거는 씨피의 정압 몰 비열 곱하기 온도 변화, 얘는 정적 몰 비열 곱하기 온도 변화로 주어지게 된다라고 하는 거. 그 밑에 이제 나오죠. 자, 얘네들도 마찬가지로 뭐냐면은 여기서 볼 수 있듯이 얘네들은 누구만의 함수이다? 온도만의 함수이다 라고 하는 거 반드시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거 굉장히. 자, 다음에 밑에 보게 되면 열용량과 비열이라는 게 나오는데 <clears throat> 원래 열용량하고 비열은 이제 다른 의미죠. 다른 의미. 예, 뭐냐면 뭐 그 열용량이라고 하는 건 이제 영어로 하게 되면 heat capacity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그 비열이라고 하면은 specific heat이죠. 그래서 그 열용량이다라고 하는 거는 이제 보통 질량을 곱한 값을 우리가 열용량이라고 하는데, 뭐 일반적으로 열용량하고 비열하고 그렇게 크게 다르지 않으니까 뭐 일반적으로 이제 여기서 같은 의미로 사용되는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예, 그래도 화학공학을 공부했다라고 하면은 열용량하고 비열 차이는 좀 알고 있어야 되니까. 자, 그래서 거기 보게 되면 일반식은 어떻게 되냐? 일반식은 디큐, 디티로 주어지고, 자, 다음에 밑에 보게 되면 이제 비열이라는 게 나오죠. 비열. 자, 비열이라고 하는 거는 어떤 물질 일 그램의 온도를 일 도씨 상승시키는 데 필요한 열량이죠. 뭐 칼로리가 될 수도 있고 줄이 될 수도 있는데, 요렇게 해서 우리가 그 볼 수 있는 거고, 뭐 몰 열용량이라고 하는 거는 여기에서 아, 비열 단위. 단위를 살펴보게 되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그램 per, 아, 저, 저, 칼로리 per 그램 도씨로 주어지죠. 이거를 뭘로, 요거를 몰로 치환하면은 그게 바로 뭐가 돼요? 요게 몰 열용량이 됩니다. 요거 좀 잘 알아두세요. 요거 뭐냐면 문제에서, 문제에서 이런 실수들 되게 많이 하는데, 문제에서 뭐라고 물어보냐면 마지막에 비열이 얼마냐라고 물어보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몰 비열 혹은 몰 열용량을 물어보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은 아, 이거 비열 구하는 거구나 라고 해가지고서 그람 도씨로 딱 해, 그게 또 얘 있어 보면.
그러면 그거 딱 찍고서 맞췄다라고 해가지고 나왔는데 나중에 보면 틀려. 뭐야? 몰 비율 물어보는 거였거든. 그러니까 이런 자잘한 실수들 그 많이들 하, 하는데 문제에 대한 집중력, 즉 문제를 누가 얼마만큼 집중력 있게 읽, 읽고 문제를 푸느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거니까 항상 문제 그 풀 때 뭐 중요한 조건이라든지 이런 게 있으면 항상 거기다가 동그라미 쳐놓고 자기가 알 수 있게 간과하지 않도록 그런 연습들도 평상시에 좀 해두세요.